네, 오늘 이 시간 우리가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요한계시록 일 장 일 절에서 삼 절까지 기록되어 있는 말씀의 내용입니다. 우리는 지난 시간 계시록의 말씀을 함께 나누기 시작하면서 계시록의 말씀이 담고 있는 중심의 의미가 무엇인지에 대하여 함께 생각해 보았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계시록의 말씀을 주님 다시 오실 때가 언제인가 라고 하는 것을 분별하기 위한 용도로 이 계시의 말씀의 내용들을 해석하고 적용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지만, 실상 이 계시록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증거하시는 바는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때의 징조들을 말씀하시기 위한 데 초점이 맞추어진 것이 아닌, 우리의 살아가는 모든 날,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삶의 시간들이 종말의 때라는 사실을 증거하시며, 그 모든 시간들 가운데 우리 하나님께서 한결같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사실을 증거하심으로 그와 같은 환난의 때, 고난과 고통이 수반된 그 신앙의 걸음을 걸어감에 있어 우리를 위로하시기 위함이라는 사실을 함께 나누었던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이 말씀을 함께 나눔을 통하여서 언제가 우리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재림의 때인가에 관심을 기울이기보다는, 그래서 그 이전의 환난의 때를 두려워함 가운데 이 말씀을 대하기보다는 지금의 이 종말의 때에도 과거 우리 믿음의 선배들과 함께 하시며 그들의 신앙을 지키시고 지금까지 그 하나님의 구속의 역사를 한치의 오차 없이 진행해 오신 그 하나님께서 지금 이 순간 오늘날을 살아가는 우리와도 변함없이 함께하고 계시다라는 사실을 발견하고 그로 말미암는 위로와 소망이 가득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어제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 계시록의 말씀이 쓰여진 시기는 도미티안 황제가 자신을 신으로 섬길 것을 명령하였던 때였습니다. 당시 유대인들은 로마의 법 아래에서 어느 정도 신앙의 자유를 누리고 있었고, 그 신앙의 자유는 회당에 모여서 함께 예배드릴 수 있는 권리와 황제 숭배에 대하여 부분적이나마 면제될 수 있는 여지를 허락받는 특권이 포함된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리스도인들은 유대인들과는 분리된 집단으로 간주되었기 때문에 그들은 유대인들에게 주어진 그와 같은 신앙의 자유의 특혜를 누리지 못하였던 것입니다. 그렇게 이 요한계시록에 쓰여진 당시 교회의 성도들 가운데는 다시금 유대교로 돌아가서 박해를 피하고 싶은 유혹에 그 마음이 흔들리는 자들도 있었고, 황제 숭배의 강요에 무릎을 꿇음으로써 박해를 피하고 싶은 마음 가운데 그 신앙이 흔들리는 자들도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로마의 통치하에 있었던 소아시아 지역 교회의 성도들을 향한 그와 같은 박해는 주 구십 년대부터 극심해지기 시작하였고, 황제에 대한 숭배와 제사는 이제 공적인 장소를 넘어 가정에서까지로 확대되기 시작하였던 것입니다. 게다가 황제에게 잘 보이기를 원했던 수많은 관료들은 황제의 숭배에 동참하지 않는 그리스도인들을 잡아 죽이는 열심 있는 모습들을 통해 황제에 대한 자신의 충성심을 드러내 보이고자 하였으므로 이 요한계시록이 쓰여질 당시 그리스도인들이 감내해야지만 됐던 고난의 정도라고 하는 것은 오늘날 우리로서는 감히 상상할 수도 없을 정도의 큰 고통이었을 것이다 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러한 상황 가운데 그 신앙이 흔들리고 있는 성도들을 향해 하나님께서는 요한에게 환상을 나타내 보여주시고 친히 그 말씀들을 들려주심으로 그들의 신앙을 굳게, 굳게 세우고 또한 그들 가운데 위로와 소망을 풍성히 부어주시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하나님의 선하신 그 뜻과 사랑의 마음이 담긴 이 요한계시록의 말씀은 일 절에 기록된 말씀에서와 같이 이는 하나님이 그에게 주사 반드시 속히 일어날 일들을 알게 하신 것이다 라고 하는 말씀으로 시작하고 있는 것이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나의 이 위로의 말들은, 이 소망의 약속은 아주 먼 미래에 일어날 일들이 아니라 너희들이 고통받고 있는, 너희들이 지금 살아가고 있는 이 시대에 일어날 일들을 내가 예언하고 있는 것이다 라는 말씀으로 이 계시록의 말씀이 시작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이 말씀 가운데는 지금부터 내가 하는 이 위로와 소망의 말씀, 예수 그리스도께서 들려주시는 이 말씀의 내용들을 귀담아 잘 들어라. 이 말씀에 기록된 내용들은 반드시 일어날 일이며 속히 일어날 일들이니 지금 눈앞에 있는 육적의 고난과 시험들로 인해 그 신앙이 흔들리지 않도록 이 말씀을 그 마음 가운데 굳게 새겨야지만 된다라고 하는 의미가 그와 같은 이 계시록의 말씀의 그 시작의 말씀 가운데 담긴 의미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서의 요한 사도의 이 계시록을 시작하는 말씀의 내용들은 다니엘 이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 절까지의 말씀과 또한 사십오 절에서 사십칠 절까지의 말씀에 그 뿌리를 두고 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니엘은 다니엘 이 장에 기록된 말씀 가운데서 느부갓네살 왕을 향해 오직 은밀한 것을 나타내실 이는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시라. 그가 느부갓네살 왕에게 후일에 될 일을 알게 하셨나이다. 왕의 꿈, 곧 왕이 침상에서 머릿속으로 받은 환상은 이러하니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였으며, 또 이어지는 말씀의 내용을 통해서는 손대지 아니한 돌이 산에서 나와서 쇠와 놋과 진흙과 은과 금을 부서뜨린 것을 왕께서 보신 것은 크신 하나님이 장래일을 왕께 알게 하신 것이라. 이 꿈은 참되고 이 해석은 확실하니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그 다니엘이 예언하였던 그 장래의 일들이 이제 요한 사도를 통해 속히 일어날 일들로 선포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요한 사도가 증거하고 있는 이 말씀의 내용은 당시 이 말씀을 듣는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는 다니엘서에 기록된 말씀을 떠올리게 만들었을 것이 분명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의 마음 가운데는 다니엘이 예언하였던 그때 세상의 모든 권세 있는 나라를 무너뜨리시고 하나님의 나라가 회복되고 굳게 세워질 그때가 바로 지금이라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을 것이 분명한 것입니다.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사는 지금 이 시기가 예수님께서 성육신하시고 십자가상에서 구속의 역사에 정점을 찍으심으로 사단의 모든 권세를 멸하시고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심으로 우리에게 산 소망이 되어주신 오늘날의 이 시기가 오늘 말씀에서의 예수님의 말씀하신 바가 반드시 속히 되어질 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일들이 반드시 속히 일어나고 있는 때라는 사실을 깨달을 수 있어야지만 될 것입니다. 비록 우리가 사는 지금 이 시기가 코로나라고 하는 질병으로 인해 여러 힘든 상황들을 맞이하고 있는 중에도 요한 사도가 당시에 그 교회가 요한, 요한 사도가 사, 사도 요한이 살았던 당시의 교회가 도미티안 황제의 엄청난 핍박 속에서도 그 명맥을 유지하고 그저 그 명맥만을 유지하는 가운데 정체되어 있었던 것이 아닌 그 가운데서도 끊임없이 성장하고 그 권세가 확장되어져 가므로 하나님의 말씀이 그 세상 가운데 확증되어졌던 것처럼 오늘날 우리가 겪고 있는 이 코로나라고 하는 질병과 그로 말미암아 파생되어진 교회를 향한 여러 제약들도 주의 몸된 교회와 우리의 신앙을 결코 흔들어 놓을 수 없다라는 사실을 깨닫게 되는 은혜가 있으시기를 바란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지금 우리의 처한 지금의 상황들을 비관적으로 여기며 조급함과 불안함 가운데 우리의 힘으로 무엇을 하려 하는 그와 같은 모습들을 나타내 보이는 자들이 되지 않기를 바라겠습니다. 요한 사도를 통해 들려주시는 이 말씀들 가운데 귀를 기울였던 초대교회 성도들이 그 극심한 박해의 상황 가운데 순응하며 그러한 극심한 고난과 박해 속에서도 그 핍박 속에서도 자신들이 집중해야 되는 것이 무엇인지를 분별함 가운데 각자의 신앙을 지키고 하나님의 행하실 일들을 기대하며 그 힘든 고난의 때를 잘 흘려보낼 수 있었던 것처럼 우리 또한 이 새벽마다 우리의 귀에 들려주실 이 계시록의 말씀 가운데 귀를 기울이며 하나, 하나님께서 친히 행하여 가시는 이 세상의 역사의 그 흐름 가운데 순응하며 이 코로나 시대 속에서도 우리가 집중해야 되는 것, 곧 모임과 교제가 제한된 상황 속에서도 여러 수단과 기회들을 선용하여 더욱 모이기에 힘쓰고 교제하며 이 코로나로 말미암아 주어진 개인의 시간들을 말씀을 보고 기도하는 기회로 선용하고 질병이 확산되지 않기 위해 한 국가의 국민으로 마땅히 행해야 되는 의무들을 충실하게 잘 이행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란다는 것입니다. 그러할 때 우리가 굳이 광장에 나가 반정부 시위를 벌이고 자신이 지지하는 후보의 지지율을 더 끌어올리기 위해 검증되지도 않은 온갖 소식들을 다른 이들에게 전하며 다니지 않아도 주의 몸된 교회는 하나님께서 친히 지키시고 강건케 하심으로 말미암아 이 힘든 시기를 잘 통과하고 성장해 나아갈 것이며, 그 어떤 위정자가 이 나라 가운데 세워진다라고 할지라도 그 안에서 하나님께서 친히 당신의 택하신 자들의 신앙을 더욱 굳건히 세워가실 것이 분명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와 같은 사실은 오늘 이 계시록의 말씀을 직접적으로 전해 들었던 이 계시록의 말씀의 일차적 수신자였던 소아시아 지역의 성도들의 삶과 그들의 신앙에 대한 역사적인 기록들이 우리 가운데 증거하는 바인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다니엘이 증거하였던 장래에 있을 그 일들이 이제 지금 우리의 삶의 시대 속에서 반드시 일어나고 또한 나의 매일의 삶의 시간들 속에서 속히 일어날 일들인 것임, 일들일 것임을 확신함 가운데 오늘 하루에 우리 각자에게 주어진 삶의 시간들 속에서 그 예언을 성취해 나아가시는 하나님의 손길과 그 능력을 목독해 되는 우리 바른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